홍보가 좀 그렇죠. 홍보가 좀 잘 안 돼서 많이 좀
네,
꼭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다 꼭 보셔야 된다고 생각돼요.
감사합니다.
영화를 보면서 울었습니다. 눈물이 많이 났는데 제가 현충원에 가면은 박정희 대통령 산소를 항상 찾아가는데 이승만 대통령 산소를 앞으로 먼저 찾아뵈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승만 대통령님이 다 이루시지 못한 그 바람이 우리 다음 세대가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적의 시작 영화 매우 잘 됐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누구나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제가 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게 되고 했습니다. 진짜 기적을 이루신 분이고 세계적으로 우리 이승만 박사보다 더 훌륭하신 정치 지도자가 있는지 좀 알고 싶고 저는 이걸 영문으로 해서 외국에 자랑하고 싶습니다.
밑에서 잘못한 것들을 정말 안타깝게 이렇게 최후를 맞이하신 것은 정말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 너무 잘못했다는 죄인이었다고 생각이 되고.
오늘 영화 너무 제가 대중들에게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을 모두 다 담았습니다. 목적에 대해서도 굉장히 컴팩트하게 솔직히 저는 좀 러닝타임에 대한 좀 불만이 있어요. 솔직히 80분이 아니라 솔직히 이거 120분, 120분, 150분 정도 담아도 될 그럴.